케어셀라 버블 톡톡 세럼. 버블 톡톡 세럼. 미세 버블 효과. 피부 탄력에 도움. 주름 개선에 도움. 미백에 도움. 엄선된 원료. 사용 방법. 깨끗이 클렌징한 후 토너로 피부를 정돈해주고 세럼을 발라주세요. 버블톡톡 세럼 사용 부위. 볼, 이마 등 얼굴, 목 부위에 펴발라줍니다. 버블이 모두 생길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버블이 3분의 1 정도 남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톡톡 두드려 흡수시켜주세요. 토너를 바른 후 보습 세럼을 바르고 버블톡톡 세럼을 발라주세요. 에멀전이나 크림으로 마무리합니다. 주의사항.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. 상처 부위나 예민한 부위는 제외하고 발라주세요.